반갑습니다. 귀화대의 귀화입니다. 어, 지금 오늘 월요일부터 이제 추워진다니까 완전히 이제 문이 닫히기 전에 물 주고 어, 살균제 한번 더 줄 겁니다. 지금 살균제하고 어, 미량 원소 비료 조금 섞어서 이제 돌리고 있습니다. 이제 이게 충분히 희석이 된 다음에 이제 뿌려줄 생각입니다. 어, 겨울, 초겨울에 갑자기 문이 닫히고, 어, 난이 아무래도 이게 잘 춥고 뭐 그러고 그래 된단 말이에요. 습고, 습도도 그 모양 있고. 그래서 방제를 좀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난이 약해지는 시기도 되거니와, 그래서 아무래도 공기 유동이 나쁘기 때문에, 공기 유동이 나쁘기 때문에, 그걸 밖에, 밖에, 그렇게 밖에 할 수가 없어요. 아니, 밖에 있으면 밖에야 공기 유동이 좋으니까 별 걱정할 필요가 없죠. 일단 살균제 한번 설 많이 필요 없어요. 예방, 예방입니다. 어, 아마 저번 주에도 뭐 줬나? 계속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작년에 시꺼맸거든. 그래서 주, 한번 주고, 그 다음에 간단하게 그 관수에 관련돼서 잠깐 이야기하고 마칠 생각입니다. 일단 바쁩니다. 근데 내 대유 미리건 어디 갔지? 운동을 이렇게 전화. 약이 제대로 안 부르면 약도 몇 병 오늘.
이놈의 가리약이 잘 안 부러지네요. 자, 엄청 좋습니다. 그래, 너. 넌, 넌, 넌 바이러스야. 어? 넌 바이러스야. 너.
넌 바이러스. 무슨 놈의 난이, 응? 물 주면 커야지. 난 신화도 올라오고 뭐 하지만 넌 볼 때 바이러스, 바이러스. 이걸 또 빼먹을 뻔했네. 버려. 아이씨, 신화도 나오는데 다시 씨. 버리라, 버리라. 아이 또 씨. 썰어야 되잖아. 자, 뭐 계속 살균제 주겠습니다. 한 번만 더 써야 되니까. 너도? 이거 꽃에 자를 겁니다. 빨리. 와, 빨리 잘라야 돼. 빨리. 난 죽이겠어. 난 죽이겠어. 난 지키겠어. 아이씨, 아이씨. 반주가 되도록 좀.
나 혼자 하고 있었구나.
자, 물, 물 첫 번째 물 조금 줬고, 그 다음에 이제 살균제. 오늘은 어, 벤레이트 썼습니다. 벤레이트. 침투성 살균제죠. 어, 침투성 살균제입니다. 이제 식물체 안에까지 들어가는 그 살균제 썼습니다. 뭐 남아있던 아직 잔여균들이 전 아직 다 안 빠졌어요. 균 빼는데 삼 년 넘게 걸려요. 이게 뭐 그중 다 뺀 것 같고, 문제가 바이러스가 의심되는 개체들도 그중 다 솎아냈습니다. 또 모르죠. 또 나올 수도 있어. 근데 어쨌든 음? 의심나는 그 개체까지 어? 의심나는 개체, 의심나는 개체까지 몽땅 없앴습니다. 자, 음, 불살라 버리면 제일 좋은데 요즘 또 환경법이 너무 많아. 골치 아프잖아. 어쨌든 내 나름 불 에, 에, 에? 없앨 겁니다. 자, 물, 식물은 말입니다. 우리 난초 뿌리가 썩는 거는 물을 많이 준 게 과습이 아닙니다. 물을 많이 줘서 분안 환경이 곰팡이와 세균이 혐기성 세균이 득실득실 자라가지고 뿌리를 썩게 하는 게, 음? 그걸 우리는 과습이라고 표현을 하고, 음? 뿌리가, 음? 뿌리가 썩지 않도록 안에 통기가 잘 되도록 하고 균이 살지 않도록 하며, 음? 뿌리가 안 움직일 때에는, 음? 물을, 물을 적게 줍니다. 왜? 계속 물에 하게 담겨 있으면 산소를 또 문제가 생길 것이고, 그래서 적당히 맞춰주는 겁니다. 물은 한 삼 일 되면 다 말라야 됩니다. 그래서 일주일 칠 일째 한 삼, 사 일 또 뭐 그렇게 뿌리가 좀 물 없이 쉬었다가 쉬었다가 다시 물을 음, 바로 떨 당겨야죠. 그죠? 그리고 광합성은, 광합성은 정산작용, 그죠? 식물이 물을 빨아 올리는 원리는 정산작용이라 했습니다. 정산작용에는 바람이 필요하다 하다 했습니다. 그렇다고 너무 센 거 이러면 말라 나 말라 붙는다고. 자, 그 이야기는 전에 다른 데 또 열변을 토하고 했죠. 어제, 어제, 어제 밤에 좀 늦게 저희 회원들하고 음, 한 시간, 한 시간 반 그렇게 이야기했고, 그건 장갑 벗습니다. 그래서 장갑 버리고 오늘 문을 이렇게 열고 이제 환기될 때 마지막 자 살균 또, 또 한번 했습니다. 맨 마지막이라, 맨, 맨날 마지막이라. 어쨌든 한 번 더 해줬고, 아직 온도는 떨어지겠지만 야간 기온을 보온을 잘 하시면 아직도 한참 십일월 말까지도 충분히 자랍니다. 그리고 겨우 내 자라도 조금씩 조금씩 자랍니다. 자라는 종류가 있고 자는 종류가 있지만 자라는 종류는 계속 자란단 말이에요. 아주 중요한 시기입니다. 지금 실화가 막 도는 시기란 말이에요. 꽃대가 돋고. 자, 오늘 짧게 마치겠습니다. 더 이상 뭐 물 주고 비료, 물 오늘 물 주고, 응? 살균제 좀 섞어 뿌렸습니다. 어? 농도 뭐 규정 농도보다 살짝 낮, 낮지 싶습니다. 그런데 예방하는 차원이니까. 근데 오늘은 흡수성이라 했어요. 약이 <coughs> 식물 몸체에 들어가서 남을 겁니다. <coughs> 겨울철, 겨울철 환기 불량, 또 결로 형성, 춥기 때문에 난들의 저항성이 낮아지는 겨울에는 특히 초겨울 시작할 때 갑자기 환기가 안 되고 하니까 균이 폭발적으로 증식해서 난들 죽인단 말이에요. 겨울은, 겨울은 음? 균도 막 곰팡이도 뭐 피고 이런데 환기가 안 됐어요. 환기가 안 됐어요. 겨울에 온도가 낮으니까 균이 증식이 덜 될 거 아니에요. 근데 겨울에 균이 증식이 덜 되는 게 아니라 겨울에 난도 약해진다고. 똑같아. 사계절이 같은 겁니다. 여름에 난이 자람이 왕성하고 균도 자람이 왕성하지만 겨울에는 난도 약해진다고. 뭘 알아야 말이지.
자, 수고 많으셨습니다.